왜요? 팅나면 안 돼요?
아이고, 신났다. 왜 이렇게 축축해?
땀 흘렸으니까.
아.
저 죄송한데 녹음 중인데 왜 축축하냐 그러세요? 쪽지가 좋아, 전화가 좋아?
쪽지.
왜?
뭔가 저게 더 설렐 것 같아.
음.
없을까봐.
아, 없으면 어떡해.
저 저랬는데 있으면 아 이거 아니야.
그니까.
일편단심이네.
저거 받으면 어떨 것 같아?
아이유 복숭아?
어, 그냥 딱 저것만.
어머나, 약간. <laughs>
당신 복숭아야.
근데 근데 왜 복숭아가 뭐야? 이러면 어떡해?
아, 그럼 이제 막 가사를 찾아보는 거지, 급하게.
어머 이러는 거지.
백도야, 황도야.
음, 음.
서연다교 된다, 된다, 된다.
어머 어머.
이건 되는 주식이었다. 다교야. 다교야!
아닌데.
안 돼, 제발. 다교야, 그것이 아니야.
과연, 과연 아무것도 없을까?
기도해. 빨리 기도해.
맞네 맞네.
어, 이런 기분이구나.
어머 어머. 어머 어머 어머. 근데 진아가 미랑을 선택하는 거야?
희영 언니 저한테 오세요.
자기야. <laughs>
아, 죄송해요. 아니, 근데 만약에 자기라면 저 상태라면.
뭐를? 뭐 뭐를?
아니, 아, 미안해.
<laughs> 뭐를?
그렇게 됐다. 내가, 내가 쓸 거야. 내가 쓸 거야.
어떡해. 연기라니.
토희영. 희영 언니.
너무 이게 훅 했다가 훅 떨어지네.
아, 근데 진짜 저렇게 되면 난 좀 그럴 것 같아.
응.
너무, 너무 뻘쭘할 것 같아.
응. 어떡해.
와, 나였으면 진짜 막,
어떡해. 진짜, 아니 근데 심지어 같은 방이어가지고 어떡해.
나였으면 아, 응. 아니, 나였으면 진짜 아무도 뻘쭘해서 아무도 마주치고 싶지 않을 것 같아.
왜 그래?
이게 아이의 마음이야.
왜 그래? 나도 아이야.
어, 어, 아, 음. 아.
이렇게.
근데 이게 낮소리였으면은 짜장면 먹는 거잖아, 이제.
어, 전 짬뽕 안 돼요. 저 짜장면 싫은데. 근데 고지서 날라온다고 생각하면 너무 슬프지 않나? <laughs> 안 왔으면 좋겠지 않나?
가스비 폭탄.
제발 안 왔으면. 아니, 이게 서연이가 약간 낯을 좀 많이 가리는 것 같아.
응. 둘이 방 돼서 다행이다.
친구로 너무 편하게 다가갈 수 있어서 미란이한테는 본 모습이 좀 나오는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안 나와서.
응. 응. 어머나.
어? 어라? <laughs> 어라? 금사빠 같아요. 아, 근데 저긴 진짜 어떻게 잤을까? 자기라면 어떻게 잘 것 같지? 만약에 자기.
이거, 이거를 빼고 이렇게 침대를 이렇게 합쳐서 다교가 가운데서 자야지.
근데 침대가 너무 무겁잖아.
미, 밀 수 있지.
움직이게. 나 만약에 안 움직이는 침대야.
어, 그럼 다교랑 자야지. <laughs> 아, 나 그냥 밖에서 소파에서 잘래. 붙여, 붙여. 붙여, 붙여.
아, 자꾸 묻히래.
아니, 붙이면 해결되잖아. 그 붙여가지고 다교가 가운데서 자면 되지. 뭐, 나, 나 같으면 그렇게 하자고 할 것 같은데? 붙여, 다교야.
결론은 그냥 둘이 안 자기로 했나봐.
어.
자기만 자기로 했나봐.
아니, 잠은 자야지, 그래도.
근데 약간 그 일주일이란 시간이
너무 짧아.
밖에 없는데 너무 딥하게 들어가.
음, 너무 짧아, 너무 짧아.
그렇지 않아? 한 일 년 해야 돼. 일 년 동안 번개한다고 생각해봐, 자기야.
아, 끔찍해. 아,
<laughs> 나가, 내가 서연이었잖아.
응.
저 빼고 얘기하세요. <laughs> 저는 좀 빼주세요.
넌 나만 바라봐, 이거 아니야?
<laughs> 근데 솔직히 여기서 만약에 일주일 동안 있다가도, 아니 여기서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 뭐 없었더라도 계속 연락은 하고 지낼 수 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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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럼 그 사이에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잖아.
응.
오, 베이컨이야 저거?
오, 응, 그런 거 같아.
베이컨 너무 못생겼어.
맛있겠는데?
진심이야?
응. 어, 피피엘이다, 피피엘.
이야!
피피엘이다, 피피엘.
와, 내, 와, 진짜 체력 좋다.
그니까.
네 시까지 가능?
첫날에 심지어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?
못해.
나 불가능.
나 하다가 잘, 잘걸?
나 하다 죄송한데 자러 가도 되나요? 아니 어렵게 찾아온 첫 기회인데 성향이 상관없으세요? <laughs> 이거 물어보고 그냥 거의 주문을 외는데 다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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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교님 아니면 나 죽어.
아, 이게 제대로 피피엘이군. 그러고 있는데?
아 근데 저거 좋나?
시원, 시원할 것 같아.
나 순간 살 뻔했어.
자중해.
아니 flirting이 맞았다고. 근데 그거는
아, 근데 저러면 진짜 혼란스럽겠다.
근데 진짜 계속 입만추만 하다가 이렇게 자만추 상황에 놓, 놓이면 좀 어렵긴 하겠다.
응, 응.
그, 솔직히 나였으면 그냥 도끼병 걸렸어.
어, 막 이러고.
그래서 어 나한테 성향을 물어봐? 이러면서 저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요.
어머. 어, 맥이다, 맥이.
음. 드디어 이제 매기 언니 드디어 차에서 내리신다고. <laughs> 이 주 동안 못 내리시다가.
드디어. 와, 멋있어. 짐도 없어.
내 말이.
차 타고 와서.
와우.
그럼 매기도 여기서 같이 생활하는 거지?
응.
응. 와, 와.
근데 확실히 그 느낌이 다르긴 하다.
연예인이다, 완전. 응. 나 저 옆에 가면 완전 오징어 될 것 같아.
아 무슨 소리야.
오징어 하면서.
아 무슨 소리야. 그래도 버터구이 오징어지. 맛있어.
그럼 자기는?
나?
응.
나는 보이지도 않을걸?
다들 들떠가지고.
예쁘해.
장, 장난 아니에요.
진짜 진짜 레즈다. 새로운 여자가 왔어요 이랬는데 예뻐요?
장난 아니에요. 다 웃는 거 봤어?
아 미쳤다.
와, 완전 언니다.
근데 진짜 진짜 다른 사람들이랑 느낌이 너무 달라. 분위기가.
너무 달라, 어.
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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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 왜 그러세요?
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.
어머, 아는 사이고 막 이런 거야?
갑자기 환승연애? 봤어? 송민호 할 때 손.
손, 손.
아니 손 이렇게 했어.
아, 손 이렇게 했어?
어, 누가 레즈비언 아니랄까.
아, 이렇게 했어?
어. 아, 되게 데이트 신청을 되게 <laughs> 서바이벌처럼.
어, 나도 차 탈락인 줄 알았어. 너 나가.
그러니까.
아니 누가 데이트 신청을 저렇게 해요?
왜? <laughs> 나 왜?
나, 나 쪽지 두 개도 받았는데 왜? 근데 진짜 예쁘긴 예뻐.
어머 어머 어머.
한결이가 진짜 오 년만 지나봐.
응. 예뻐 예뻐. 근데 너무 약간 이게 애기랑 언니 이런 느낌이다.
그렇긴 해.
응.
근데 그래도
얼떨떨한데 약간.
어, 어, 약간 탈락인 줄 알았는데 데이트래.
이거나 먹고 있어라 하면서. <laughs> 성격이 뚝딱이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
이미 뚝딱인데.
지금 뚝딱거리고 있는데. 나도 저런 거 하고 싶어.
꿈깨. <laughs>
음, 나 한결이 할게.
아니 근데 진짜 그림체가 비슷해.
응.
그래서 선택했나봐.
아, 솔직히 진짜 한결이가 진짜 다섯 살만 더 많았어도 내가 저 둘을 좀 밀겠는데.
응.
아. 한결아, 떡국 다섯, 다섯 나라만, 아니, 떡국 다섯 국자만 먹고 와라.
진정해.
어.
진정해. 다섯 나라라니. <laughs> 진정해.
진짜 한결이 두고 봐라 진짜.
엄마야?
어, 나 한결이 맘이야. 한결이 좀 편하겠다.
근데 한결이 지금 매기 얼굴이
한결이 지금 계속 이러고 있다고.
어, 왜 이래, 왜 이래.
계속, 계속 먼저 쳐다보고 있다고.
어, 왜 이래. 방금 머리 이렇게 만져주는데 어, 저한테 왜 이러세요?
으. 아, 안 그러셔도 돼요. 한결이 되게 웅냥냥한다. 웅냥냥.
옹냥냥.
웅냥냥냥 웅냥냥.
완전 바짝 긴장이게 보여 보여.
그러니까
정면만 보고 있는 거 봐. 좀 눈 좀 봐줘.
절대 안 봐.
한결 눈 좀 봐줘.
근데 나 여기서 약간 한결이한테 조금 공감하긴 했어.
응. 왜 왜?
나도 영화 좋아하는 사람 끌려.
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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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.
왜 한 번도 눈을 못 마주치는 거야?
왜 오른쪽을 못 보니, 왜?
정면.
정면 아니면 천장 아니면 케이크. 휴지 뭉탱이인 거 봤어?
그냥 이렇게 화장실에서 이렇게 갖고 온 거지.
미안해. 응.
아, 휴지가 없네. 그러면 화장실에 이렇게 돌돌돌돌돌 해가지고.
아, 아 그러셨구나. 아, 전 그래본 적이 없어. 그래도 이제 손은 좀 쳐다본다.
<laughs> 조금 조금 한 십오 도 돌아갔다. 십오 도.
어, 조금 돌아갔다 이제.
응.
고개가 좀 아픈 거지 이제. 눈의 원천을 잘 찾으신다.
아니 딱 봐도 가루인데 <laughs> 뭔 소리요 저게. <laughs> 응.
근데 귀엽긴 해 진짜.
그 누구 연예인 닮으셨는데?
나?
아니 말고 그 누구지?
나?
아니.
어, 그래도 본다 본다.
응. 아, 드디어 보네. 드디어.
아유, 그래. 어머 어머 어머.
밀어 넣어주신다. <laughs>
아니 근데 맥이 말하는 게 너무 웃겨. <laughs>
지금 목으로 들어가고 있어.
아니 말하는 게 너무.
너 먹고 있어. 어.
너 잘 들어가고 있어.
나 이 언니 맘에 들어.
나도 나도.
<laughs> 아, 나 저런 성격이 좋아.
나도. 어, 잠깐만.
어? 내가 약간 저러니까.
어. 아하. 음, 나 한,
잘 통할, 잘 통할 것 같아, 약간.
나 한결이 할래.
그렇, 지금 약간 그 롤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.
진짜?
어. 내가 이러고 자기가 이러고 있겠구나. <laughs>
어허.
되게 눈에 얘 재밌네 하는 게 딱 보여.
그렇긴 해.
어.
근데 솔직히 어디까지 연애할지는 또 모르는 거니까 어디 상상하기에는 말 잘 통하잖아요. 또 못 쳐다본다 또.
음.
아니야 그래도 나름 열심히 반응해주고 있어 한결이.
음.
<laughs> 저 정도면 열심히 하는 거야.
근데 이런 거면 사실 부담,
캐치를 잘하시네. 캐치를 잘하셔.
응. 근데 이게 좀 많이 친해져야 좀 괜찮아질 것 같아.
그니까. 아니 그리고 일단 한결이가 제일 막내라는 걸 스스로가 알고 있고 다들 너무 언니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거기서 좀 쫄아든 게 큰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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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아니 봐봐 막 매기 언니는 커피 마시는데 한결이는 말차 라떼 마시는 거 보라고.
응. 어머, 끝났어?
끝났다.